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친구는 진심을 보여줘야 진짜 친구다. 맞는 말 같죠? 그런데 나이를 먹고 인간관계의 쓴맛을 좀 본 사람이라면 압니다. 진심을 그대로 꺼내는 순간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게 바로 친구 사이라는 거요. 특히 50대, 60대 이후엔 더 그렇습니다. 시간은 없고 체력도 줄고 에너지는 제한되어 있는데 그 안에서 남은 인간관계가 결국 노후의 질을 결정하니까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진심을 다하면 관계가 어그러지고 반대로 살짝 속이거나 가려야 관계가 오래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낯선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친구를 만나면 이 5가지를 속이세요. 이건 거짓말하란 뜻이 아닙니다. 당신의 인간관계를 지키기 위한 지혜롭고 전략적인 감정관리법입니다. 자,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나 요즘 괜찮아 라고 말하세요. 사실은 몸도 안 좋고 아이들도 걱정되고 경제적인 불안도 있지만 친구 앞에서는 요즘 뭐 그냥저냥 잘 지내라고 하세요. 왜냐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에너지를 뺏는 사람을 피합니다. 자꾸 아프다, 힘들다, 죽겠다 하는 친구는 처음엔 걱정해주지만 자주 듣다 보면 피하게 됩니다. 반면 늘 괜찮다고 말하는 친구는 이상하게 더 마음이 갑니다. 쟤는 괜찮다 하니까 더 챙겨줘야겠다. 이게 인간 심리의 역설입니다. 진짜 힘들 땐 오히려 밝은 척하는 친구에게 사람들이 더 마음을 씁니다. 그렇다고 속을 다 숨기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만날 때마다 당신의 상처를 늘어놓으면 친구는 어느 순간 당신을 만나는 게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힘들면 힘든 대로 그냥 요즘 좀 지치긴 하는데 뭐 잘 지나가겠지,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짧은 한마디에 진심은 다 들어있고 무게는 덜어낸 표현이니까요. 두 번째, 돈 얘기. 나 그런 거 잘 몰라 라고 하세요. 누가 얼마 벌었다, 어디 투자했다, 누구 딸이 외제차 탔다. 이런 대화에서 절대 진심을 꺼내지 마세요. 당신이 진짜로 잘 나가고 있으면 그건 샘을 사고, 당신이 어렵다고 하면 그건 은근히 무시를 삽니다. 가장 좋은 답은 이것입니다. 난 그런 거 잘 몰라. 그냥 조용히 살지 뭐. 돈 이야기는 친구 사이에서 가장 빨리 관계를 망가뜨리는 독입니다. 중년 이후에 우정은 같은 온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한쪽이 갑자기 너무 잘 나가거나 반대로 너무 힘들어지면 그 관계는 안타깝게도 금이 가기 시작하죠. 같이 밥 먹고, 같이 걱정하고, 같이 늙어가는 것 같을 때 사람들은 안심하고 마음을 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 얘기, 자식 자랑, 자산 현황 같은 건 잘 모른다고 하세요.
그게 인간관계에선 제일 영리한 자세입니다. 세 번째, 내 말이 맞는 것 같아 라고 해보세요. 속으로는 동의 못해도 특히 친구가 감정적으로 뭔가를 쏟아내고 있을 땐 굳이 이기려 들지 마세요. 그건 아니지 않냐? 그건 내가 잘못했네. 이 말 한마디가 10번 나눈 밥자리보다 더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 친구는 논리가 아니라 공감을 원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 친구 관계에선 더 그래요. 이겨서 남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반대로 나는 잘 모르겠는데 내 말 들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한 발짝만 물러나도 그 친구는 당신을 내 편으로 느끼게 됩니다. 논리적으로 옳은 말이 아니라 심리적으로 따뜻한 말을 건네는 사람에게 사람들은 마음을 엽니다. 우리는 이 나이쯤 되면 압니다. 말을 잘하는 친구보다 말이 편한 친구가 오래 간다는 거요. 왜 네 번째, 그런 얘긴 처음 듣는다 라고 하세요. 이미 다 아는 이야기라도 누가 누구랑 싸웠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도 아, 진짜? 나 그 얘긴 처음 들어 라고 말하세요. 왜냐고요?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에 반응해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나도 들었어. 그거 나도 아는 얘기야. 이 말은 상대를 순간적으로 김 빠지게 만듭니다. 반대로, 아, 진짜 몰랐어. 그랬구나. 이 말은 상대가 더 많은 걸 말하게 만들고 그만큼 마음의 빗장이 풀립니다. 말을 아는 사람이 아니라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 오래 갑니다. 그리고 이 한마디가 의외로 상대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말이 됩니다. 상대가 주인공이 되는 느낌을 주니까요. 친구 관계는 오의가 아니라 순서를 지켜주는 예의에서 만들어집니다. 먼저 말하게 해주고, 먼저 웃게 해주고, 먼저 안심하게 해주는 것, 그게 가장 세련된 우정입니다. 다섯 번째, 오늘 너무 즐거웠다 라고 마무리하세요. 사실은 조금 피곤했고 대화가 그다지 와닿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서기 전엔 꼭 이렇게 말하세요. 너 만나니까 기분이 좋아지네. 오늘 얘기 들으면서 힘이 났어. 이 말 한마디가 다음 만남을 또 만들어냅니다. 마무리를 밝게 해야 그 만남 전체가 좋은 기억으로 저장되거든요. 친구 관계는 내용보다 인상이 오래 갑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와 만났던 시간을 떠올릴 때 그 시간이 좋았다는 기억을 먼저 꺼냅니다. 그날 나눈 말보다 헤어질 때 들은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인상으로 남는 법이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진심을 다해도 오히려 상처받는 관계를 숱하게 겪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조금 지혜로워질 필요가 있습니다. 진심을 감추라는 게 아닙니다. 조금 포장하고, 조금 속이고, 조금 덜어내는 것, 그게 진짜 오래가는 친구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친구를 만나면 이 5가지를 속이세요. 그럼 어느 순간 친구가 이렇게 말할 겁니다. 넌 참 편한 사람이야. 너랑 있으면 마음이 놓여. 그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중 하나니까요. 이어서 사람들과의 만남은 언제나 다양한 감정을 동반합니다. 어떤 사람과의 대화는 편안하고 따뜻하게 느껴지지만 다른 사람과는 왠지 모르게 거리감과 어색함이 생기기도 하죠. 인간관계는 겉보기엔 간단해 보여도 사실 많은 감정과 노력이 뒤따르는 복잡한 과정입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 수도 긴장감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어떤 사람에게는 마음을 활짝 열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닫게 될까요? 그 답은 우리가 얼마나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인간관계를 풍요롭게 만들어줄 3가지 배려의 기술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기술들은 단순한 예의를 넘어 사람들의 신뢰를 얻고 관계를 깊이 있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보세요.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한층 더 빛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실수를 덮어주는 여유로운 태도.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실수를 바라보는 태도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모임에서 음료를 엎질렀다고 상상해 보세요. 어떻게 그렇게 실수를 할 수 있어요? 라고 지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괜찮아요. 누구나 그럴 수 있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두 사람 중 누구에게 더 마음이 열릴까요? 우리는 모두 실수 앞에서 위축되곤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 나의 실수를 따뜻하게 감싸준다면 그 사람에 대한 신뢰와 편안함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실수를 덮어주는 태도는 단순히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배려입니다. 이는 상대에게 나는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관계를 더욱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사례를 들어볼까요? 한 회식 자리에서 한 동료가 실수로 음료를 쏟았다고 상상해보세요. 그 순간 누군가는 불쾌한 표정을 지으며 말을 삼키는 반면 누군가는 웃으며 저도 가끔 이런 일이 생겨요. 별일 아니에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후자의 태도가 훨씬 더 따뜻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수를 마주할 때 한 번쯤 모른 척 넘어가 보세요. 그 한 번의 여유로운 태도가 상대방의 마음을 열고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배려는 단순한 이해 이상의 힘을 가집니다. 두 번째, 부정적인 말에 휘둘리지 않기. 대화 속에서 부정적인 말이나 험담은 쉽게 분위기를 가라앉히곤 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저 사람은 정말 이상해라며 험담을 시작했을 때 이에 동조하는 대신 그분의 이런 점은 참 좋은 것 같아요 라고 긍정적으로 반응해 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대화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험담과 부정적인 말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화에 참석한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며 자칫 잘못하면 신뢰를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듣고도 못 들은 척하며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끄는 사람은 그 자리에 있는 모두에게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나는 부정적인 이야기에 휘둘리지 않으며 당신을 있는 그대로 존중합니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한 동호회 모임에서 있었던 일을 떠올려 보세요. 누군가 특정 사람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냈을 때 분위기가 쌀쌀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한 사람이 저는 그분의 열정을 높이 평가해요. 정말 노력하는 모습이 보기 좋더라고요 라고 말하면 분위기는 금세 긍정적으로 바뀔 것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대화를 넘어 상대방에게 신뢰를 심어줍니다. 오늘부터 부정적인 말이 나올 때 한 번쯤 못 들은 척하며 분위기를 전환해 보세요. 이를 통해 대화의 무게를 덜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아는 것을 감추고 기다리기. 사람은 누구나 체면을 지키고 싶어 합니다. 약점이나 실수를 들키는 것을 두려워하죠. 이럴 때 아는 척하거나 깊게 캐묻기보다 모르는 척하며 기다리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큰 안도감을 줍니다. 이는 그들에게 자존감을 지켜주는 동시에 신뢰를 쌓는 중요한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알게 되었을 때 이를 직접적으로 언급하기보다는 오늘은 내가 대접할게 라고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 동료의 발표에서 명백한 실수를 발견했더라도 좋은 의견이네요. 이런 방향도 추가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부드럽게 제안해 보세요. 이는 상대방의 체면을 지키면서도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기회를 제공합니다. 사람은 스스로 준비되었을 때 자신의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그 과정을 기다려주는 여유는 상대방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한 가족 모임에서 한 친척이 다소 어색한 태도로 대화를 이어가고 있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순간 다른 사람이 자극적인 질문을 던진다면 분위기가 더욱 어색해질 겁니다. 반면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건강은 괜찮으신가요? 와 같은 가벼운 질문으로 대화를 이어간다면 상대방은 더 편안함을 느끼고 대화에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상대방이 말을 꺼내기 전에 그들의 상황을 너무 깊이 파헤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관계를 더 부드럽게 만들고 상대방이 스스로 이야기를 시작할 기회를 주는 배려의 표현입니다. 기다림은 단순히 침묵이 아니라 상대방을 존중하고 신뢰하는 마음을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오늘 알아본 실수를 덮어주는 태도, 부정적인 말에 휘둘리지 않기, 자는 것을 감추고 기다리기. 이 세 가지는 단순한 행동이 아닙니다. 이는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진심 어린 태도이며 인간관계를 더욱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작은 배려가 쌓여 큰 신뢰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이 세 가지 기술을 실천해 보세요. 이를 통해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열고 자신 또한 신뢰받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배려의 이야기가 있다면 함께 나누어 주세요. 자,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친구가 몇 명이나 있습니까? 막상 연락하려고 핸드폰을 꺼내 연락처를 찾아봐도 선뜻 연락할 수 있는 친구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항상 외롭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인생의 시간이 흐를수록 더더욱 그렇게 느껴지는 법이지요. 나이가 들수록 주위의 사람들이 점점 사라집니다. 왕년에는 매일 같이 친구와 만나서 술 한잔 기울이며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며 지냈는데 지금은 연락할 친구가 없어 외로운 적 많았을 겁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평생을 가까이서 함께 늙어갈 것 같던 친구도 멀어지고 그마저 있던 지인들도 각자의 삶을 향해 떠나갑니다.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기에는 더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사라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자신만의 문제로만 느끼게 되어 걱정을 하며 자신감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세상 사람 모두가 공통적으로 겪는 현상이니 전혀 걱정하거나 슬퍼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나이 들수록 친구가 점점 사라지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서로의 환경 변화. 사람마다 다르지만 친구들이 사라지는 이유는 환경 변화가 가장 큽니다. 어렸을 때는 한 동네, 한 골목에서 공을 차거나 고무줄 놀이를 하면서 자랐지만 세월이 흐른 만큼 사는 환경이 너무도 달라졌습니다. 인생 전반전에는 다들 비슷한 환경 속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자식들을 키우면서 살지만 인생 후반전이 되면 서로의 환경이 극명하게 달라집니다. 친구들마다 사는 수준이 다르고 대화의 관심사가 다르고 걸어가는 길, 걸어온 길이 달라지면서 친구들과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 줄어듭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평생 함께 할 것 같았던 친구들도 어느새 하나 둘씩 정리가 됩니다. 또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알게 된 인연도 은퇴 후 나이가 들게 되면 일 때문에 사람을 만나야 할 이유가 사라지고 관심사나 취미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친구를 사귀어야 할 이유도 자주 만나야 할 이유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순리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계속 만나던 친구라는 이유로 관계를 끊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괜히 자신의 마음만 다치기 쉽습니다. 현실을 받아들이고 순리에 맡기는 것이 인생 후반전을 현명하게 사는 방법입니다. 만나던 친구 하나쯤 사라진다고 인생이 크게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이유, 인생이 무한하지 않다는 것에 대한 깨달음. 인간은 나이가 들수록 대체로 50을 넘어가면 정서적 교감이 불확실한 인간관계에는 더 이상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인생이 유한하다는 것을 몸소 체감하게 되면서 사람을 만나는데도 가성비를 생각하게 되죠. 이러한 이유를 심리학적으로 설명하자면 사회정서적 선택 이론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회적 관심은 줄어들지 않지만 의욕이 떨어지고 사회활동은 위축됩니다. 어릴 때는 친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즐겁고 재밌었지만 나이가 들다 보면 친구가 꼭 많을수록 내 삶이 행복해지는 건 아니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매일 같이 어울려 다닐 체력도 가지고 있지 않아 친구가 많은 것이 오히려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위와 말씀드린 두 가지 이유뿐만이 아니라도 나이가 들수록 친구는 자연스레 사라지게 됩니다. 왕년에 친구가 많았는데 나이 들어 연락할 친구를 찾아보니 누구에게 연락을 해야 할지 모르시겠죠. 하지만 친구가 적어진다고 해서 외롭다든지 소외감이 들어 우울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당연한 이치로 받아들이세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친구가 적어지는 건 당연합니다. 그렇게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면 친구가 하나 둘 사라져도 신경 쓸 일이 적어집니다. 자연스럽게 나에게 신경을 더 쓰게 되고 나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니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독일의 철학자는 인간은 혼자 있을 때 가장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우리의 내면에서 오며 우리의 행복을 위해 외부 요인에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나이 50이 넘어가면 혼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고 혼자 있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건 정말 정상적인 일입니다. 사람은 자유로움 속에 성장할 수 있는 삶을 위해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잘 살고 행복하기 위해 혼자만의 시간을 즐겨야 합니다. 어수선한 집단에서 벗어나 혼자서 조용하게 자신의 내면을 깊게 들여다보며 사유하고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갖게 되면 삶의 균형을 잡고 행복감이 몰려올 것입니다. 혼자라는 것은 내면의 또 다른 나 자신과 대화하고 내 몸과 마음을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롭고 고독하게 느끼는 이유는 지금 소속된 집단, 즉 사회나 가족, 친구를 지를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우리는 소속 의존증이라는 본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돈이나 물건을 잃는 것보다 소속에서 버려지는 것을 더 두려워합니다. 결국 소속 의존증을 극복하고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수 있게 되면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밝고 상쾌한 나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인생 후반전에는 우리 삶과 우선순위를 반성하는 시기이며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꼭 외로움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니며 오히려 이 시간을 잘 활용하면 과거에 몰랐던 나의 삶과 인생을 다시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순간 자신감과 자존감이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인생을 살다 보면 주변에 친구가 없다는 것에 슬픔을 느낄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자신이 진짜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스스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취미는 무엇인지, 나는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 스스로에게 묻고 답해 보세요. 그렇게 답을 찾은 중년들 중에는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를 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유튜브도 시작하고 책도 출판하고 TV에 나오는 친구도 있습니다. 남들이 보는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필요한 것 외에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후회할 일도 미련도 없어집니다. 더 이상 홀로 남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혼자여도 행복한 나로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들은 스스로에 대해 잘 알고 마음의 여유가 있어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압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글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살아온 인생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젠 나 스스로를 사랑해야 한다. 우리는 이 세상에 올 때 혼자였다. 갈 때도 동반자가 있을 리가 없다. 사람으로 사는 것은 필경 외로운 일일 것이다. 고독을 즐기다가 새로운 인생을 만난 사람도 있고 오랜 동행에 종지부를 찍은 사람도 있다. 내 삶의 가치는 결코 타인에 의해, 타인이 만들어 놓은 상황에 의해 매겨지는 것이 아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내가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우리는 다른 이들과 함께 있을 때 맡겨진 대역을 충실하게 연기한다. 늘 정해진 각본대로 따라하는 훈련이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잃어버리게 만든다. 당연히 스스로를 솔직하게 대면하지 못하는 사람이 생기기도 하고 자기 자신을 평가하고 투자하는데 철저히 인색했다. 혼자인 사람은 가장 자유로운 사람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의 배역에 익숙해져 있는 터라 이런 자유를 마주하게 되면 오히려 충격에 빠진다. 그래서 상당수의 사람들이 혼자라는 사실을 참을 수 없어 한다.
혼자는 곧 외로우며 공허하고 단정짓고 착각 속에 빠진다. 하지만 사람은 모두 자신의 길을 당당히 걸어가야 한다. 이젠 자식도 배우자도 일상의 삶에서 잠시 내려놓고 그들만큼이나 사랑한 열정을 오래 잊고 지냈던 나 자신과의 사랑을 위해 사용해 보기로 하자. 이젠 나 스스로를 사랑해야 한다. 내가 나를 사랑해주지 않으면 누가 날 나만큼 사랑해줄까? 최근에 혼자만의 시간을 누려본 기억이 있는가? 혼자서 여행을 가본 적이 있는가? 스스로 고독한 여행자가 되어보자. 한밤중 덜컹거리며 달리는 기차에 앉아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불빛을 바라보자. 고독은 생각을 풍성하게 키우고 그 차원을 높여준다. 많은 생각이 부담스러운가? 생각이 많은 것은 좋은 일이다. 그것을 조용히 음미할 때 우리의 영혼은 성장한다. 열심히 가정을 지키면서 살아온 나 자신을 마음껏 칭찬하자. 열심히 일하면서 지나온 내 삶을 한껏 사랑하자. 정성껏 마음 주고 걸음 좋은 내 이웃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칭찬하자. 이젠 이만하면 쉴 자격 충분하니 더 이상 달려가지 못하더라도 달래고 추스릴 시간을 주자. 수고했다. 예뻤다. 육신이 너덜너덜해질 만큼 약해진 나 자신에게 위로와 칭찬과 용기를 보내주자. 욕심 부리고 떼를 쓰고 푸닥거린 자신조차 따스하게 보듬으며 이해해주자. 잠시 거울 속에 내 얼굴을 정면으로 쳐다보자. 노안을 느낀 언젠가부터 자세히 보기 싫어진 내 얼굴이지만 오늘은 거울 속에 내 얼굴을 정면으로 뚫어져라 바라보자. 10년 전, 20년 전, 30년 전 사진 속 내 얼굴을 생각하며 구석구석 찬찬히 현재의 내 모습을 바라보자. 저렇게 늙어가는구나. 나는 우울하고 안쓰러운 마음이 들 것이다. 그 얼굴에는 굴곡의 세월과 기쁨, 서러움의 시간이 묻어있고 사랑과 이별과 망각의 시간들이 묻어있다. 내 얼굴이지만 수많은 세월 동안 진지한 대화 한 번 없이 남의 물건처럼 방치해둔 내 모습이다. 언제 이렇게 수많은 주름살이 얼굴을 도배했을까? 언제 이렇게 떨어진 꽃잎의 색깔처럼 피부는 갈색 침전이 되었을까? 한때는 거울 속의 저 얼굴에도 신혼의 싱그러움이 있었다. 애들 초등학교 입학식 때 희망에 찬 젊은 부모의 기쁨이 있었을 것이다. 경제적 궁핍함의 힘든 세월 속에서도 꿋꿋이 웃음을 잃지 않던 얼굴이었고 애들의 교육 문제로 이리저리 뛰어다니던 극성스런 부모의 얼굴이었다. 갑자기 먼 길 떠나는 부모님과의 영원한 이별을 흐린 눈물로 보내드린 얼굴이었고 지금은 당시 부모님의 얼굴로 쓸쓸히 거울 속에 있다. 낯설게 변해버린 굳은 무표정의 얼굴에게 이젠 진정으로 좋은 표정을 선물해주자. 지난 세월 근심과 걱정 속에서 찌들어간 내 얼굴에게 앞으로는 웃음과 희망을 전해주고 더 이상 주름살은 남겨주지 않도록 노력하자.
열심히 살아온 내 얼굴에게 그동안 너무 고마웠다고 말해주자. 수십 년을 동고동락해준 내 얼굴에게, 지구상에 오직 하나뿐인 내 얼굴에게 남은 시간은 우리들만을 위해 바치겠노라고 약속하자의 생각은 말이 되고 말은 행동이 되며 행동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삶의 변화를 준다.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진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남들 또한 나를 사랑해주지 않을 것이다. 자, 이제 실천으로 옮겨볼까요? 첫 번째, 내가 제일 좋아했던 취미 생활을 시작하자. 두 번째, 내가 진짜 가보고 싶은 여행지로 훌쩍 떠나자. 세 번째, 신발은 지금까지 신었던 가격보다 좀 비싼 걸로 투자하자. 네 번째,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친구에게 당장 전화해보자. 다섯 번째, 아직 용서해주지 않았던 사람이 있다면 가슴을 열고 용서해주자. 그러면 내가 편해진다. 여섯 번째, 거리가 멀더라도 맛집으로 이름난 식당을 찾아 나 자신에게 음식 선물을 해주자. 일곱 번째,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 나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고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외치자. 이 글을 읽은 모든 사람이 과거에 어떻게 살았던 지금 당장부터 행복했으면 합니다. 거울 속에 낯선 나를 이젠 진정 사랑하는 대상으로 친하게 지내며 먼 훗날 영원한 안식 여행을 떠날 때 너와 나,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았다고 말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먼저 내 얼굴을 사랑해라고 말하고 바로 행동을 했으면 합니다. 나를 여기지 말고 위대하고 또 위대한, 소중하고 귀한 사람이 당신임을 잊지 말고 살았으면 합니다. 나는 지구상 하나뿐인 내 얼굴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한평생 희노애락을 같이 경험하며 살아온 얼굴이니까요. 이제는 늦기 전에 인생을 즐겨라. 아주 오래 살 것처럼 행동하면 어리석다. 걷지도 못할 때까지 기다리다가 인생을 후회하지 말고 몸이 허락하는 한 가보고 싶은 곳 여행하라. 혹시 병 들더라도 겁먹거나 걱정하지 마라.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누구에게나 오는 것 아닌가? 몸은 의사에게 맡기고 목숨은 하늘에 맡기고 마음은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 자식들이나 손자에 관한 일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기만 하고 입은 꼭 닫으셔라. 자신이 자신을 최고로 여기고 자신을 대접하며 살다가 생로병사의 순리에 순응하며 살자 머물듯 가는 것이 세월인 것을 잊지 말기로 해요.